짠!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
사랑이 점점 풍성해지는 한 주 보내셨습니까?
좋은 교회,
은혜로운 교회,
삶의 희망을 주는 주님의 등대교회 5월 마지막 주 소식입니다.
보시죠.
보시죠. 교회 처음 방문하신 새 가족들과 예배 참석하신 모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.
사원 김화영은 상냥하지만 딸 김화영은 꽃집 주인 이효진은 친절하지만 엄마 이효진은, 친구 김범진은 쾌활하지만
아, 몰라도 돼. 이거 좀 치워봐.
하나 먹어봐.
아들 김범진은, 부장 김기준은 자상하지만 남편 김기준은.
아, 빨리 와.
당신은 안과 밖이 다른 사람인가요? 밖에서 보여주는 당신의 좋은 모습, 집안에서도 보여주세요. 전교인이 함께하는 바이블 오디오가 은혜 가운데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. 일상 경건 생활을 돕고 분주한 생활 가운데서도 말씀을 가까이 하는 성도로 세우고자 성경을 목소리로 녹음하고 있습니다. 이 일을 위해 적극적으로 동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
주님을 어제보다 더 사랑하는 마음으로
삶의 예배를 드리시는
한 주 되시기를 소망합니다.
이상 주님의 등대교회 행복뉴스였습니다.
사랑합니다.